철조망 앞에 섰어. 2월 영하 20도. 뒤에선 아내가 아들을 안고 떨고 있었지. 난 15년간 북한 최고 실세의 차를 몰았어. 벤츠 S클래스. 북한에 딱 3대뿐. 사람들은 차 번호만 봐도 고개를 숙였지. 그런데 어느 날 차량 정비소에서 발견했어. 하부에 숨겨진 도청장치. 동무 이거. 최소 2년은 됐을 거야. 그 순간 깨달았지. 그들도 서로를 믿지 않는다고. 그분은 항상 나를 믿는다고 했어. 도연이는 믿을 수 있는 동무야. 하지만 그분도 감시당하고 있었어. 2021년부터 측근들이 사라지기 시작했어. 자숙. 그 단어가 나오면 끝이야. 돌아온 사람 본 적 없어. 그러던 어느 날 그분이 마지막으로 차에 탔어. 15년 동안 고맙네. 정말 고마워. 그분 눈에 눈물이 고였어. 다음 날부터 나도 대기 발령. 선배가 귓속말했지. 도연아, 네 이름이 올라갔대. 정리 대상. 그날 결심했어. 가족을 데리고 탈출하기로. 메모리 칩 하나를 챙겼어. 3년치 녹음. 권력 내부의 대화. 숙청 계획. 이게 내 생명줄이었지. 12월 24일 밤. 브로커와 함께 국경으로 향했어. 철조망을 끊었어. 딱딱딱. 지금. 두만강에 뛰어들었어. 탕, 탕, 탕. 총성이 울렸고 브로커가 쓰러졌어. 나 신경 쓰지 말고 가. 아들을 높이 들고 강을 건넜어. 얼음물에 발이 감각이 없었지. 중국 땅에 도착했을 때 뒤를 봤어. 북한 쪽엔 불빛만 가득했어. 한 달 후 서울에 도착했어. 메모리 칩을 제출했고 담당자가 말했지. 이건 대단한 겁니다. 하지만 자유가 이렇게 무거울 줄 몰랐어. 밤마다 꿈을 꿔. 브로커의 비명. 그분의 마지막 말. 나는 배신자일까 생존자일까? 답은 아직 모르겠어. 다만 확실한 건 나는 살아있다는 것. 그리고 아들도 아내도 살아있다는 것. 당신이라면 어땠을까? 충성과 가족 사이에서